시작하겠습니다. 육십육 페이지 삼십일 번입니다. 자, 동기부여 이론을 두 가지 군으로 분류할 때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군에 속하는 이론. 자, 무엇이 구성원들의 동기부여를, 동기를 불러일으키는가? 그 다음에 구성원들의 행동을 유발시키는 인간의 욕구나 만족에 초점을 두는 거. 이거 보죠. 자, 내용 이론하고 과정 이론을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자, 이 박스에 있는 거는 무엇을 물어보는 거예요? 내용 이론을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내용 이론에 속하는 거 유인물 보세요. 내용 이론에 속하는 게 매슬로 욕구 단계, 알더퍼 이알지, 허즈버그의 동기희생 이론, 맥그리거 엑스와이, 맥클랜드의 성취동기 이론, 아지리스의 성숙 미성숙 이론. 이게 내용 이론이죠. 과정 이론은 브룸의 기대 이론, 아담스의 공정성 이론, 락의 목표 설정 이론, 스키너의 강화 이론입니다. 그 다음에 아지리스의 성숙, 미성숙 이론은 책마다 조금 틀려요. 얘가 내용, 그러니까 성숙보다, 아니, 미성숙보다는 성숙이란 관점에서 보면 내용 이론인 거고요. 미성숙에서 성숙으로 가는 과정에서 동기부여가 된다 그러면 또 과정 이론에도 속합니다. 그래서 어, 성숙, 미성숙 이론은 내용, 과정 이론에 다 같이 속한다 이렇게 보셔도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내용 이론을 물어본 거니까 가장 대표적인 게 그렇죠. 매슬로 이알지, 매슬로의 욕구 단계 이론, 알더퍼의 이알지 이론 이렇게 들어가죠. 답은 이 번입니다. 이게 가장 쉬운 문제예요, 사실은. 자, 그 다음에 삼십일 번. 직원이 성과급을 받는 경우 욕구 단계로 봤을 때 이 다음으로 요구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는 거죠. 자, 성과급을 받는다는 거는 무슨 단계죠? 몇 단계? 사 단계 자존의 욕구 단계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으로 요구할 수 있는 게 오 단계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답은 성공과 승진, 자아실현 단계를 물어보는 거죠. 자아실현 욕구. 답은 삼 번입니다. 그래서 일 번 직무 안정은 이 단계 안전욕구에 속하는 거죠. 휴식은 일 단계 생리적인 욕구, 타인과의 상호관계는 삼 단계 소속, 사랑, 애정 욕구, 인플레이션에 의한 임금 인상은 이 단계 안정, 안전의 욕구에 속하죠. 그래서 답은, 음, 답은 삼 번. 자, 욕구 단계 이론 여러분들 보시면 되는데, 자, 각각의 단계에 따라서 어떤 것이냐, 조직이라고 써 있는 거 있잖아요. 이게 시험 문제죠. 그래서 생리적인 욕구는 적당한 임금, 휴식, 작업 환경에 관한 욕구, 안전, 안정에 관한 욕구는 작업 환경, 안전, 인플레이션에 따른 임금 인상, 직무 안정, 생리적 요구를 보호할 부가급부에 대한 욕구.
소속감, 애정의 욕구는 상호, 그러니까 친교, 상호관계죠. 자존의 욕구는 직위, 업무 자체 완성, 성과급의 증가, 인정, 업무에서의 도전의식, 의사결정 참여, 승진 기회. 그 다음에 자아실현 욕구가 개인기술 향상, 창조적 활동, 성공과 증진, 개인에 대한 통제 능력 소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뭐지 기본서에 있는 내용하고는 조금 달라요. 약간 차이가, 아니 똑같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면 저는 그 기본서 내용을 현문사 내용이랑 같이 참조해서 정리를 해놓은 거고요. 지금 유인물에 들어있는 건 수문사 책에 있는 걸 그대로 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그 차이점을 비교해 보시라고 여러분들한테 드렸으니까 기본서 갖고 계시는 분은 그 내용을 조금 비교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삼십이 번 허즈버그의 동기위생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자, 직무 수행을 향상하기 위해서 위생 요인을 개선하는 게 아니라 동기 요인을 개선해야 되죠. 위생 요인을 개선하면 직무 만족이 높아지려면 위생 요인을 개선하면 안 되고 동기 요인을 개선해야 되죠. 자, 작업 요건 향상은 동기 요인이 아니죠. 위생 요인이죠. 직무 충실화를 통해서 동기 요인을 개선해야 되죠. 그래서 이게 십구 년도 유월 지방 문제인데 쉬운 문제였어요. 답은 사 번이에요. 그래서 시험 문제는 자, 동기 요인은 유인물에 보면 일 동그라미 일과 관련된 것이고요. 그 다음에 동기 요인이 뭐냐? 직무 내용, 성취감, 인정감, 직무자세, 책임 능력, 승진, 신장 뭐 이런 것 승진 등이 동기 요인이고, 위생 요인은 환경과 관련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급여, 복지시설, 감독, 작업 조건, 대인관계, 정책 지위, 안정감, 고용 안정. 그 다음에 이론 적용이 시험 문제 많이 나오죠. 내적 보상 초점을 둬라, 자율성을 높여라, 반복적인 업무를 줄여라, 근무 의욕이 개발되도록 과학적인 설계해라, 직무에 대한 흥미가 높이고 도전감과 성취감, 도전감과 성취감이 동기요인이잖아요. 이거를 높일 수 있도록 해라는 것입니다. 삼십삼 번 구성원에게 동기부여, 동기요인을 충족시켜주고자 할 때 적절한 것. 임금 인상이라든가 불만족, 불만족스러운 요인을 파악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전부 위생요인에 속하는 거죠. 직무에 대한 흥미를 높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이게 동기 요인을 어, 충족하는 방법입니다. 일, 삼, 사는요, 위생요인 해결 방법이에요. 삼십사 번 간호학과 졸업 후 중소규모의 재활병원에 취업하여 삼 년째 근무하고 있어요. 상급 종합병원 경력간호사 모집에 지원해서 합격했는데 근무하는 재활병원 수간호사 면담했는데 A 간호사는 상급 종합병원 입사를 포기하고 그대로 재활병원에 남아있기로 했어요. 자, 이알지 이론에 근거하여 볼 때 A 간호사의 욕구 변화로 가장 옳은 것.
자, 상급 종합병원 입사를 포기한 거죠. 그렇죠? 뭐죠? 그럼 뭐예요? 성장욕구 좌절이죠. 그러면서 재활병원 수간호사와 면담을 했는데 수간호사가 면담하고 상급 종합을 포기한 거잖아. 그러니까 관계 욕구가 증대가 된 거죠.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그래서 성장 욕구로 좌절하게 되니까 알터 포 이알지는 그보다 더 아래 욕구인 하위 욕구로 더 만족을 충족한다 그랬죠. 그래서 성장 욕구가 좌절되니까 성장 욕구인 하위 단계, 관계 욕구 증대.